자, 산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주변에 찾아보진 않았는데 쭉 꽤 높은 산인데 제가 오늘 우산나무를 따러 왔습니다. 그런데 우산나무를 <coughs> 저 위에서 따고 내려오는데 산삼을 발견했습니다. 어우, 이거 보십시오. 산삼이 이제 막 올라옵니다. 3구짜리, 또 이쪽에 또 3구짜리 또 있습니다. 이 참나무고 낙엽종 같은 게 많은데, 어우, 이렇게 험한 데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자, 자세히 봐드리겠습니다. 산삼 씨도 지금 맺힙니다. 꽃을 피려고 합니다. 아, 이쁘죠? 여기 지금 새싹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위에는 나와 있고요. 지금 더 찾아봐야 되는데 날이 어두워지네요. 조금씩 내려가긴 내려가야 되는데 이걸 발견했으니 참 어떻게 다 캐고 내려가야 되나? 오씨, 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. 그렇다고 이것도 찾아오기도 그렇고. 여기 다래덩굴이 쭉 타고 올라갔네요. 아, 미치겠다. 어떻게 하면 좋냐. 이걸 캐야 되나 지금? 살살 캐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뭐 어디다 세워놓지도 못하고 어떻게 동영상을 찍어 드려야 되는데, 뭐 삽 같은 거, 뭐 호미 같은 거 하나도 안 가져왔어요. 그냥 대충 캐죠 뭐.